아, 아 근데 이게 혀를 <laughs> 그때 놀린 동작을, 그러니까 사실 제가 입술이 몸이 많이 건조해요.
왜 왜?
건조해가지고 노래를 하려면 이 입술에 침을 발라야 되는데 그거를 되게 빠르게 발랐나 봐요, 양쪽으로.
근데 여 거기 아니야. 그 입 안에서 하던데.
그게 입 여기, 어, 여, 여기 진짜라니까?
야야 양 양 옆에가 건조했나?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한 거지.
어, 어. 그러니까 너가 자세히 못 봐서 그렇지 자세히 보면 끝까지.
그러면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한번 자세히 다시 한번 보는 걸로 하고.
어, 어, 어. 끝에서 끝까지. 아, 맞아요.
Left and right로 한 건가요? <laughs> 아,
맞아.
의미가 뿌려, 뿌려네.
그러니까 확실하네.
멋지네.
혀로도 이제 표현을 한 거죠, 음악을.
그치 그치. 오, <laughs> 좋아 좋아.
하나, 둘, 셋, 넷.
네가 없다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. Not enough for you. 노래 발로 담고 싶어. I wanna rock with you all night. I need you. 그 어디 To your eyes 모든 순간들이 오로지 나의 무대 이를 네가 갖춰줬어. 세상 오늘 사도 기할.